수도 있어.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씨. 아, 왜 이래 또.
아!
아, 아, 죽었어.
아!
아, 진짜 미치겠네. 아이, 죽어버렸네. 에이.
안 되네.
죽어버렸어. 빠른 포기. 안 될 때 다른 놈을 깬다. <laughs>
<laughs> 먼저, 먼저 딴 놈부터.
어, 딴 놈을 깬다.
무기를 가져와야. 스톰.
아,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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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왠지 약점일 것 같아. <laughs> 여기 머리 있지 않나?
모르겠네. 난 진짜 초등학교 삼 학년 이후 처음, 보- 처음 봤어. 딱히 록맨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본 적이 없어.
안 돼! <laughs>
멋진데?
야,
켜낭이겠는데 오늘? 잘하면은 일, 일 편 깨면 오늘 끝날 수도 있겠다.
일 편 못 깰 수도 있어.
<laughs> 맞아.
<laughs> 깬다는 생각을, 깬다는 생각을 버려.
어. 내일 또 해야 될 수도 있어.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씨.
내일 또 해야 될 수 있어.
어, 왜 이래, 왜 이래? 어?
이게, 이게 문제가 있나? 저번
어. 어이씨.
latency 때문이다?
아, 이제, 이제 되네. 아, <laughs> 깜짝이야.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깜짝이야. 패드가 이상한 걸.
아니야, 패드가 이상한 것 같은데?
어, 어이, 집어들어 막 움직여.
저번에 저거 할 때도 패드 이상하다고 그랬는데.
어, 태고할, 태고할 때도 약간 이상하더니만. 어이씨, 왜 이래, 이거.
역시 태고는 실력이 아니라 패드가 이상했던 거야.
어, 그니까. 아, 이거 왜 이래. 집어들어 앞으로 막 가.
어? 야, 이거 되게 특이하다.
어? 이거 쿠키처럼 생겼는데?
응.
나 이거 감자칩인 줄 알았는데.
나, 나도 약간 그 예감 같은 것처럼 얇은 건 줄 알았는데, 아, 진짜 피스타치오가 붙어있어, 과자에.
음. 쿠키가 커. 음. 쩐다.
음.
아, 앞에서 하면 다 죽었어.
음.
어이가 없네.
스토리에서 원래 보스들이 다 친구였다고?
차라리 빨리 죽는 게 날, 날 수도 있겠다, 이거.
맞아.
왕, 빵 목숨이야, 이거 진짜.
왕까지 갔다가. 음. 야, 이거 엄청 맛있다.
어, 엄청 맛있는데? 어? 이거 달아.
음.
<laughs> 빵과자야.
단, 단베이스야, 웬일이니, 이거?
어.
마트님이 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좋아하는 것을.
아니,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패드가 문제였어. <laughs> 맞아, 다행이야.
다행이다. <laughs>
패드가, 있- 패드가 이상해서 그런 거였어.
만약에, 만약에 내가 잡더라도, 아, 이거 패드가 이상한데?
마, 어, 맞아.
아. <laughs>
충분히, 충분히 될 수 있어. 아, 패드 문제야. 여러분, 안 눌렀는데 앞으로 막 가봐.
음.
어떻게 깨, 이걸. <laughs> 내가 못 편 건 패드가 값이 이상해져서 그런 것 같아.
근데 저 패드 망가지면 안 되는데. 엄청 비싸다며.
음, 비싸. 아, 이거 왜 이러지?
너무 멀어서 그런가?
그런가?
음, 그렇게 먼 건가? 이거 거실에서 하면 다 저 정도 거리는 되잖아.
아니, 아니, 아, 아니 이게 뭐 이게 멀면 안 되는데?
음. 여기에 전자파가 많은가?
전자파가 많아서?
원래 블루투스도 막 그 뭐지?
음, 맞아.
전자파 많은 곳에서 잘 안 되잖아.
음,
그래서 블루투스 이어폰 그 지하철 같은 데서 쓰면은 잘 안 되잖아.
맞아요. 아, 이 통 있다.
오,
무선이야.
맞아. 무선이라 그럼 너무 말이 안 되는 게 사실 플스패드는 잘 되거든.
음, 맞아요.
<laughs> 블루투스인데.
어.
집에서 할 때도 이랬어?
아, 집에서 할 때는, 아니, 아니, 저거 뭐지?
프로패드로? 붙여놓고 하니까?
어, 휴대용으로 할 때는 전혀 못 느꼈는데.
역시 블루투스가 방금 못, 올, 못 올라갈 줄 알았다고? 십육 비트 감성으로 올라간 거야. 그치?
맞아. 내, 내 어렸을 때 기억을 더듬어서 올라왔어. <laughs>
맛있다 이거 과자.
맛있는데? 이거,
약간 뭐, 뭐 맛이라고 해야 되나? 쿠키가, 쿠키가 이거 이런 맛, 우리나라도 이 맛 쿠키는 있는데 여기에 견과류가 붙어있는데?
음, 어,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음. 아, 이 쿠키, 이런 쿠키 뭐, 뭐지? 버터링은 아닌데.
버터링은 아니야. 버터링 훨씬 부드러워.
음.
여기 내 기억에 머리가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뭔가 있긴 있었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요. 한 이, 한 이 통도 우연, 우연히 찾은 거야, 지금.
뭐지? 우린 기억력이 안 좋아.
음, 맞아.
우리는 어제 봤던 저거 뭐지? 시청자도 기억 못한다.
아무것도 없네.
한 삼 주는 나와줘야 이제 기억할 수 있어.
맞아. 꾸, 음, 꾸준히, 꾸준히 와야 목숨은 소중하다.
<laughs> 지금 엄청 소중하지.
역시 머리 파츠 있네. 아, 여기에 뭐, 여, 여기에 머리 파츠가 있어? 찾아야겠다. 근데 그냥 먹을 수 있나?
그냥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보통은 치사하게 뭐, 뭐, 무기를, 무슨 특정 무기를 막 때려야 문이 열리고 그런 식인데, 사실.
음, 먹고? 돌아갈 거야.
아, 그래? 아, 어이씨.
위쪽에? 저 귀여운 거, 귀여운 거 위쪽에?
아, 정보를 확실하게 안 줘. 이래놓고 사실 뭐가 없으면.
불꽃 그려진 벽?
아, 이게 못 부시잖아, 이거. <laughs>
에이. 불꽃 먼저 먹어야 되네.
그러네.
결국 걔 죽여야 되네.
음, 결국 불을 죽여야 돼.
음. 버스터로 뿌개진다고?
아, 그래?
뿌개진다는데?
열심히 때려 부셔지나 보지?
모아서? 어, 부서지네.
어, 부셔지는구만.
손이 가요, 손이 간대?
박, 박사야, 빨리.
겁나.
날, 날 빨리 돌머리로 만들어주시오.
아, 솔직히 생긴 건 노멀 모드가 제일 멋있어.
뭐? 아, 생긴 거?
음. 뭐 업그레이드 될수록 못생겨져. 그렇지 않아? <laughs> 내가 약간 수수한 걸 좋아해서 그런가?
그럴 수 있어. 화려한 거 안 좋아. 화려한 거 안 좋아해.
음. 나 그래서 요즘 와우가 싫어요.
와우의 그 화려한, 화려한 갑바보다는
음, 옛날에 수수한 갑바가 좋아.
약간 에스에프 나올 것 같은 그 화려한 갑바.
아, 무슨
아, 아.
진짜 완전 에스에프 됐어 지금.
모였으니 벽, 벽, 벽 부시는 데 쓰는 거지.
맞아.
<laughs> 별거 없어.
오, 멋있어. 잡을 수 있을까?
못 잡을 것 같아.
그 이왕 기분 안 보여.
어우, 깜짝이야.
오!
아, 왜 이래?
아!
아, <laughs> 나, 나. 차에 제대로 누르고 죽으면 내 말이라도 안 할 텐데.
이것도 하나 먹자. 피자맛.
그래. 이것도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 아직 다 안 먹었어, 그리고.
음,
좀 남았어.
약점이 아니고. 아! 아, 왜 이래?
피자맛 맛있을 것 같아, 왠지.
음. 어, 왜 이래, 왜 이래?
어, 이거 맛있다.
맛있어?
음. 어, 이거 되게
아이씨!
피자, 벌, 벌집 피자 맛이야.
아, 진짜? 어제 먹은 그거랑 또 달라?
어.
못 이길 것 같다.
못 잡을 것 같아.
음.
아, 일단 중요한 순간에 갑자기 컨트롤이 먹어, 이게.
온다.
아, 아, 왜 이래. <laughs> 미치겠네. 야, 갓디레, 갓디레 지금 못하고 있는데, 이거, 이거 컨트롤까지 맞으면 어떻게 깨라고.
우리가 우리가 태고의 달인을 못한 이유가 있었어.
어, 패드가 이상해서 그런 거였어.
음. 안 돼, 그런 얘기하지 마. 비싸단 말이야.
맞아. 이거 겁나 비싸. 패드 하나, 이거. <laughs> 아, 죽었어.
아! 우리에 찍혔어.
이거 겁나 비싸. 망가지면 안 돼, 이거.
<laughs> 망가지면 안 돼. 야, 우리 위치 진짜 절묘하다.
그러니까.
록맨이 막 머리 밟고 있어. 잘 망가질 것 같긴 해. 너무 얇고 작게 만들어서.
맞아.
기 안 모으고 콩알탄을 쏘는 게 낫다? 그럴까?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이럴 땐 기모아 싸.
맛있네.
아이! 아.
어떻게 된 일이지? 마크님이 안 오시다니.
아, 야, 뭐야. 또, 또 익었어.
회식하시나?
그럴 수 있겠다.
아니면 너무 더워가지고.
사실 어제도 안 오셨는데. 아, 아, 죽겠다.
안 그래! 음!
아, 진짜 미치겠네.
보스한테 박치기를 하자고? <laughs> 마지막일 것 같은데?
이제 마지막 목숨이야.
설마 더위? 어디 아프신가? 바깥에서, 바깥에서 근무하시니까.
어, 현-, 현장직이라서 더, 덜 먹는 수도 있어.
음. 요번에 왠지 깰 수 있을 것 같아.
아, 제발, 제발. 대신 눌려라 좀. 부탁이다. 아, 아.
아!
얼마 안 됐다, 다행이다.
그가 패턴을 익혔어! 기를 모으면 대시를 잘 못하시네. 패드 문제일 거야. 십육 비트 감성을 구현하기 위해서.
아, 패드가 안 눌린다니까 지금. 농담하는 게 아니야 지금. <laughs> 진짜 진짜 안 돼. 가뜩이나 지금 기-, 어, 잘 해도 지금 잘 깰까 말까인데 지금. <laughs>
핸디를 가지고 가고 있어 지금.
어, 못하는데 핸디를 줬어. <laughs>
원래 못하는 자에게 더욱더 큰 핸디를.
어, 이런 자본주의 게임 이거 진짜.
마음에 들지 않으면 패드를 사라.
이거 맛있다 이거.
이거 맛있고 이것도 먹을만해.
음. 벌집, 벌집 그거 맛이 나지.
겉에 붙어있는 게 벌집 피자 맛이야.
음. 어, 진짜?
그치?
어, 어.
딱 그 맛이지.